아주 많이 사랑합니다. 오늘 또 함께 찬양할 텐데요. 오늘 또 뒤에 일정이 있어서 오늘은 짧게 한 곡만 찬양을 드리고 예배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예배 시작하기 전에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신앙 고백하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함께 예수 하나님의 공의 찬양할 텐데요. 우리 함께 가사를 묵상하시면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하나님의 공의, 예수 하나님의 공의, 주 독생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예수 제물이 되신 주, 예수 제물이 되신 주, 영광 중에 그의 나라 임하시네. 함께 고백합시다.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공의. 우리 함께 2절로 고백합시다. 예수 하나님의 사랑, 예수 하나님의 사랑, 주 은혜와 말씀으로, 주 은혜와 말씀으로 나타났네. 예수 거룩한 하나님, 예수 거룩한 하나님, 영광 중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주의 나라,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예수 하나님의 공의. 우리 이 시간 함께 잠잠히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정말 우리에게 사랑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생각하시면서 이 시간 정말 우리가 받은 것들을 정말 생각하시면서 드릴 수 있는 게 이 예배밖에 없지만 정말 이 예배를 온 마음 다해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이 기도 제목으로 잠잠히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 기도합니다. 주님, 정말 주님이 부르셨고 주님이 저희를 찾아오셨기에 정말 저희가 그 사랑을 입습니다. 주님, 정말 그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정말 아버지 그 사랑을 살아가며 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좋은 날 주셔서 저희를 청년 공동체 예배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신 하루하루를 지내오면서 저희가 감사보다는 불평을, 사랑보다는 미움을 실천하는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사랑으로 저희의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을 온전하게 덮어주시고 또한 주변 사람을 사랑하고 공동체를 위해 헌신하는 그러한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나보다는 남을 먼저 생각하는 청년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각 사람이 주님의 몸된 교회인 것을 기억하고 저희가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은 주님 주신 자연을 함께 즐기며 시간을 보내려 합니다. 주님이 주신 자연을 온전히 느끼며 감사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게 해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께도 은혜 내려주셔서 바른 기준으로서 말씀 전하시고 듣는 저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온전히 주님의 말씀을 받아 일주일을 살아낼 수 있는 공동체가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저희 문답 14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죄는 무엇입니까? 죄는 하나님의 법에 불순종하는 것으로서 하라는 것을 하지 않는 것과 하지 말라는 것을 하는 것입니다. 아멘. 헌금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거룩한 예물 드립니다. 이 예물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하나님의 그 뜻에 맞게 잘 사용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드린 손길마다 하나님 30배, 60배, 100배의 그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말 그 드린 손길에 아버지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요한 1서죠. 요한 1서 3장 4절 말씀입니다. 요한 1서 3장 4절입니다. 다 찾으셨죠? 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죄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네, 불법이라고 합니다. 소리가 좀 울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맞죠? 네. 자, 오늘 말씀 빨리 하고 오늘은 밖에 나가는 날이어서, 그렇죠? 네. 그렇지만 그냥 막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래도 조금 우리가 좀 생각해봐야 되지 않나. 죄 되게 중요한데 이제 지금 우리 소요리문답을 하면 뭐 비슷한 내용들이 계속 흘러서 저번 주부터 해가지고 죄 이야기를 계속 하는데 다음 주도 또 제 이야기하고 그 다음 주도 제 이야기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뭐 거의 반복되는 이야기들이 좀 많습니다. 여러분, 죄가 무엇일까요? 죄가?
죄가 무엇일까요? 죄. 아담과 하와가 저지른 그 죄로 인해서, 불순종으로 인해 또 교만으로 인해서 사람은 죄인이 되었습니다. 인류의 대표가 죄를 지었으니 그 후손도 죄인이 되는 원리인 거예요. 요건 또 다음에 배웁니다. 근데 그것을 바로 원죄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아담 이후에 우리는 죄인이 되었다 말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서 죄인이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해서 죄인이라고 하는 겁니까? 소요리문답 우리가 아까 읽었던 것처럼 뭐뭐 하라와 뭐뭐 하지 말라라고 하며 316개의 율법을 지키지 않는 것이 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을 지금 우리는 지금 계속해서 배우고 있는데, 그 율법을 어기는 것이 죄다라는 그 기준을 잡고 나아간다. 그런데 여러분, 율법은 봐봐요. 율법은 언제 있었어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율법을 언제 받았습니까? 모세 때 받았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뭐 십계명 그리고 레위기 같은 것 율법을 모세 때 받았는데, 시내산에서 모세 때 받았는데, 그러면 그 이전에 율법이 없었는데 그 받기 전에는 어떤 기준이 있어가지고 율법을 어긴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걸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냥 무조건 아, 하나님 말씀만 안 들어서 죄를 지었구나 라고만 생각하면 뭔가 좀 잘못됐다기보다 좀 약간 좀 접근하는 방법이 조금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율법을 하나님, 우리 지금 소요리문답에서 배운 것처럼 뭐뭐 하라와 뭐뭐 하지 말라라는 이런 율법을 받아서 그걸 어기면 죄가 되는데, 그걸 받는 게 모세 시대라는 거죠. 그전에는 그러면 율법이 없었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창조된 인간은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마음에 새겨진 법을 주셨어요. 사람의 본성에 새겨진 율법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일명 뭐라고 부르냐면 양심이라고 부릅니다. 양심. 양심이 마음에 새겨져서 하나님 믿지 않는 자들도 이게 옳고 그른지를 분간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도 자기가 잘못했는지 잘했는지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양심으로 인해서.
그 율법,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신 양심이라는 그 율법이 있었고, 모세를 통해서 주어진 그 율법 이전에는 그 양심이라는 율법이 있었고, 그리고 나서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받은 겁니다. 그 모세를 통해서 받은 율법이 세 가지인데, 의식법, 시민법, 도덕법이에요. 그 의식법은 여러분 제사, 구약의 이스라엘 제사 알죠? 제사. 제사 어떤 건지 아시겠죠? 짐승의 피를, 짐승을 죽여서 내 대신 짐승을 죽여서 그 죄의 전가를 시켜 이 죄를 번제단에 올려서 태우고 올리는 제사. 그게 의식법인데 그건 폐지되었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옛날에 있었지만 지금은 폐지되었습니다. 없어요, 지금은. 한 가지는 시민법입니다. 시민법은 쉽게 말해서 지금 국가의 법을 말해요. 국가의 법. 우리나라의 법이 있죠, 그렇죠? 헌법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시민법이라 그래요. 계속 유지되겠죠? 우리가 지금 이 나라 안에 살고 있으니까 그 법에 해당해서 우리가 살고 있겠죠, 그렇죠? 거기에 하나님의 합한 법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법, 성경에 나오는 이 율법에 합하지 않은 법들도 있어요. 그것들은 우리가 지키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되겠죠. 근데 거의 대부분 하나님의 법에 합당한 법들이 되어 있어요. 우리나라 헌법에 보면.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도덕법입니다. 도덕법. 그 도덕법이 뭐냐면 일명 십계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계명. 이렇게 세 가지 이 법이 있는데, 하나님의 율법이라고 하는 그 율법에 이제 보통 도덕법을 우리 이야기를 하는데요. 십계명. 그래서 십계명이 우리 되게 중요하죠. 십계명. 하나님의 법에 미치지 못하고 지켜지지 못했을 때 이제 죄를 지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양심에서 지은 죄, 십계명 도덕법으로 지은 죄. 죄라는 것은 죄의 원어의 그 어원이 과녁을 빗나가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과녁. 양궁할 때 이렇게 화살을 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과녁에 정확하게 맞춰야 되는데 그걸 빗나갔다라는 겁니다. 그게 죄예요. 그게 죄의 어원입니다. 그러면 이 죄를 지으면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렇죠? 맞아요? 아닙니다. 오늘 좀 이따가 지금 이제 밖에 나갈 건데, 밖에 나가면 날씨가 너무 좋을 거예요. 이제 막 덥다고까지 느껴질 정도로 지금. 그런데 그 날씨 좋은, 너무나 아름다운, 너무나 좋은 상태의 그 날씨에 죄를 지었잖아요. 그러면 그 날씨가 막 갑자기 구름이 막 끼고 막 이럴까요? 안 그래요. 아무 이상이 없었던 것처럼 그냥 지나갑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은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의 영혼은 해를 받게 되는 겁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혼은 우리 영혼이 얼룩지게 되고 죄로 인해서 부정해지고 그게 심해지면 타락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죄를 해결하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이제 우리가 너무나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듣고 또 교회에 이제 나왔다 하더라도 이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는데, 죄에 대해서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헌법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어떤 우리 행위로 짓는 그 법, 죄는 우리가 처벌 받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마음으로 짓는 죄는 처벌 받습니까? 못 받습니까? 못 받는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어쨌든 행위로 짓는 죄나 마음으로 짓는 죄나 어쨌든 죄인이고 죄인데, 그 죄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되겠습니까? 첫 번째는 여러분, 이 죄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내가 죄를 짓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율법을 알아야 됩니다. 율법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고 읽고 그래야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돼요. 나의 추한 얼굴을 거울에 비춰보면, 제 이렇게 딱 얼굴 거울에 딱 비춰보면 알잖아요. 그렇죠? 내가 얼마나 내 얼굴이 아름다운지 알잖아요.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그런데 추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거울을 보듯이 말씀을 내 양심에 비춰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시시때때로 죄에 대해서 이 말씀을 비춰보았기 때문에 내가 잘못한 것을 알면 회개를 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회개해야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제대로 세워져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미 예수를 믿는 것 자체만으로 이미 우리는 깨끗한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회개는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겸손의 자세이면서 자신이 죄인이라는 그 고백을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읽는 것, 그래서 나에게 이 율법을 들여대서 거울을 보면서 나의 죄를 알고 깨닫는 것, 그리고 회개하는 것, 이 두 가지를 우리 청년부가 좀 실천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막 이럴 때 막 아멘 막 터져 나와야 되네 막. <laughs> 오히려 약간 우리 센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 같이 좀 이건 좀 심각한 얘기예요. 사실은 내가 죄인이라는 걸 모르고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모르면 그만큼 불쌍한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가 여러분 진짜 이 말씀에 내가 내 양심 또는 내 행위, 아, 여기에 이렇게 내가 죄를 지었구나, 이런 죄인이구나 라는 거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 짧게 이 말씀을 들었지만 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먼저 이 내가 죄인인 줄 알고 내가 죄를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도 모르는 그런 상태에 무엇보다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떠한 죄를 지었는지를 알고 깨닫는 그런 시간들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며, 또한 하나님 앞에 주님, 내가 이러한 죄들이 생각나서 아버지 또 지금은 생각나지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생각나는 그 죄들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온전히 내 입술로 고백하며 정말 겸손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같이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께서 인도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아버지 정말 그 죄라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묵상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우리의 그 마음, 우리의 양심을 다시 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이끄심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죄 그 과녁을 벗겨나간 아버지 비껴나간 그 삶이 아버지 어떠한 것인지를 알고 아버지 우리의 삶에 더욱더 주님 죄인이라는 것이 아버지 정말 주님 앞에 회개해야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은혜로 구원받은 그 감사와 그 은혜가 아버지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질 수 있도록 내가 죄인이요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그런 청년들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버지 정말 오늘 또 나와서 내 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이켜봅니다. 하나님, 나의 죄를 이 말씀에 비춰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시고, 지금 아직까지 말씀을 읽지 않았다면 아버지 그 말씀을 통하여서 내 모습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무엇보다 이 말씀의 그 잣대를 남에게 갖다 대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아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감사함으로 회개의 그 시간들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충만하심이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주의 율법을 읽고 묵상하며 회개하며 나아가는 우리 청년들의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일터 위에, 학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빠르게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 이제 민경순으로 돌아가서 다음 주는 구민경 수장님 기도 부탁드릴게요. 청년부 기도회는 다음 주라서 저건 넘어갈게요. 저희 캠페인 중에 하나인데 이제 성경책은 다들 잘 들고 다니시는 것 같아서 저희가 이제 공예배에 참석하는 것을 캠페인으로 하고자 해요. 그래서 주일 1, 2부 예배, 그리고 시간 되신다면 수, 금 이렇게 예배를 좀 참석하시면 어떠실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clears throat> 오늘은 순모임과 순장 모임은 바깥으로 나가는 관계로 다음 주로 미루고 이제 나가서 순별로 앉아서 식교제 하시면서 근황 얘기하고 또 오늘 말씀 들은 거 한 번씩 나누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두 광고 드리고자 하는데 이제 4월이 되면 대학생들은 이제 시험 기간에 들어가지 않겠어요? 그래서 또 카페 가서 또 도서관에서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 이제 저희 청년부실이 구비되어 있으니 거기서 이제 공부하실 분들은 이제 각 순장님께 신청하시면 저희가 이제 공부방으로 꾸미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참여하고자 하는 인원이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순장님들께 신청해 주시면 일단 저희가 한번 꾸며보도록 할 테니 순장님께 신청 부탁드리고 광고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